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onyddo 원입니다. 지난 2주 동안은 이 스니커 시장이 굉장히 좀 슬로우하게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 각 브랜드마다 신제품은 계속 나오고 있었지만 이슈가 될 만한 제품들은 없었고요. 드디어 다가오는 이번 주 4월 둘째 주부터 엄청난 녀석들의 라인업이 발표가 되고 있고, 오늘은 그 중에서 굉장히 핫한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2018년도 프로젝트 형식으로 진행됐었던 나이키 온에어라는 그 행사에서 6가지의 제품들이 뽑혔는데, 그 중에 하나인, 보이시죠? 당연히 우리나라 신광씨께서 디자인하셨던 네온 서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2018년도에 제가 6가지의 제품들이 선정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파리, 뉴욕, 런던, 상하이, 도쿄, 그리고 서울이었습니다. 에어맥스 데이 프로모션에 걸맞게 전부 다 맥스 위에 디자이너들만의 어떤 철학과 그리고 이야기를 잘 해석을 했고, 지금 발매된 제품의 어떤 이미지 샷들을 보면은 잘 신발 안에 녹아낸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먼저 좀 발매 정보를 알려드리자면은, 지금 4월 13일 날 오전 10시에 나이키 공홈을 통해서 네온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5가지 제품들은 선착순으로 해서 아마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제품들이 있으시다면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에어맥스 네온 서울 같은 경우는 총 2번에 걸쳐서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한 번은 이미 발매가 됐어요. 3월 26일 날 1차 당첨자분들이 먼저 스페셜 패키지로 해서 당첨이 되셨고요. 4월 5일부터 4월 11일까지 2차 드로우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나이키 홈페이지를 통해서 응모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차로 발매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발만 해서 여러분들께 배송이 될 예정이고요. 제 지인분께서 당첨되신 제품을 갖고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프리뷰 형식으로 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핫! 그러면 여러분들 신발 이제 오픈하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1차 당첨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스페셜 패키지가 함께 동봉이 됐어요. 보시면은 네온서울 special pack이라고 해서 티셔츠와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티셔츠는 요게 제 거는 <laughs> 아니기 때문에 뜯지는 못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 팩이 special pack이라고 해서 함께 동봉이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박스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에어맥스97 온에어 GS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마 이 GS라는 표현이 제가 알기로는 이 디자이너분 신광님의 이제 이름을 따서 광신 해가지고 이렇게 GS로 들어간 건데, 이렇게 내 이니셜이 박혀져서 나온다는 거는 정말 와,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박스를 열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스페셜한 속지가 적혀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서울의 화려한 야경에서 영감을 받은 네온 서울입니다 하고 여기 디자이너분의 이렇게 이니셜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표현이 되게 재밌네요. 이런 이 postcard조차 굉장히 나중 가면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collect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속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도시 이름이 적혀 있어요. 그리고 제품을 꺼내보면요. 신광씨께서는 에어맥스 97이라는 모델을 워낙에 좋아하셨고, 그리고 본인의 어떤 그 디자인적인 영감을 이 제품이 아니면은 되게 담아내기 힘들 것 같다라는 인터뷰를 봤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태극기가 연상되게끔 하는 검정색과 흰색, 그리고 파란색과 빨간색이 사용이 됐어요. 그리고 이 네온이라는 이미지가 어쨌든 밤에 빛나는, 화려하게 빛나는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빛이 들어가는, 컬러가 들어가는 요소에는 굉장히 좀 튀는 색깔을 사용해준 반면에 전체적으로는 어둡게 처리를 하고 심지어 무광으로 이렇게 처리가 된 어떤 바디의 가죽을 사용함으로써 이런 네온의 어떤 반짝 빛나는 이 효과를 조금 더 돋보이게 해주는 표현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에어맥스 97이라면은 실루엣 자체가 여기 큰 swoosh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작은 swoosh가 요 메쉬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지금 만져보니까 재질 자체가 스카치거든요. 그래서 스카치가 터지는 부분이 이쪽 swoosh의 이 big swoosh 안쪽 면하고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된 가죽 위쪽에 두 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어퍼에 사용된 이 흰색과 그 은색이라고 해야 되는 이 실 자체가 소재에서, 영상으로도 표현이 되겠지만 소재에서 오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스카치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 섬유의 특징상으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건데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굳이 스카치가 터지지 않아도 이렇게 화면상으로 굉장히 빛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 위에다가 이렇게 투명색 파란색과 이렇게 빨간색을 넣어줌으로써 굉장히 매력있게 좀 은은하고 파스텔 톤이면서도 네온적인 모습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빨간색 부분은 뭐가 연상이 됐냐면은 왜 스크류바 있잖아요, 여러분들. 스크류바를 이렇게 깨물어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녹여 먹였을 때 겉에 이 그 빨간색이 서서히 사라지면서 안에 하얀색이 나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어떤 색감하고도 굉장히 좀 비슷해요. 처음에 이미지로 봤을 때는 이 네온의 어떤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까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잘 표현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어퍼 쪽 이렇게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끈이 지나가는 이 베로의 이 부분, 항상 스카치가 터지는 부분 또한 마찬가지로 스카치 처리를 해줬고, 어퍼에 사용된 이쪽 검정색으로 사용된 이 섬유 자체도 유광 소재를 사용을 해줌으로써 전체적으로 신발 자체가 굉장히 빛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풀 탭이 달려있는 그 아래쪽으로 해서는 서울이라고 넣어줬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swoosh 마크를 넣어줌으로써 이런 대비, 제가 조던 3탄 서울을 리뷰해드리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쪽에는 태극기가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뭐 다른 이런 나이키 swoosh라든지 아니면 서울이라고 글자를 적는 것 자체가 대칭되는 한 번의 공정을 더 거침으로써 표현을 해준 이런 부분 자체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뭐 별다른 특징은 없지만 이렇게 나이키에서 항상 어떤 밝은 컬러를 돋보이게 할 때 사용되는 이 crimson 컬러를 swoosh 안에 넣어줌으로써 이 swoosh도 굉장히 돋보이게끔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outsole도 보시면 한쪽에는 이렇게 빨간색의 어떤 crimson 컬러가 사용되고 또 한쪽에는 파란색이 사용됨으로써 이 신발을 신경 써서 만들어졌는지를 이런 작은 부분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한번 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솔 라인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왼쪽과 오른쪽에 차별성을 뒀고 여기 보시는 이 그린 라인과 어떤 이런 패턴들을 이렇게 상징을 해놨었는데 리뷰를 하면은 할수록 그리고 신발을 다양하게 보는 관점이 생긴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리기 위해서 디자인적인 어떤 탄생 배경과 왜 이 부분은 이렇게 쓰였는지 저렇게 쓰였는지를 조금 이리저리 여기저기 찾아보는 편인데 그렇게 봤을 때 또 굉장히 재밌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지에서 많이 봐왔던 로프끈이 사용이 됐는데 안쪽에 은색 스티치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 부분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스카치가 터지는 부분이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요거는 제가 못 보고 지나칠 뻔했네요. 이렇게 레이스 락 보시면은 와, 요것도 swoosh를 각각 빨간색과 파란색을 넣어줌으로써 이 신발이 한국에서 발매된 거다라는 요소를 굉장히 다른 곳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97 이렇게 pull tab을 뒤쪽에 보시면은 한쪽에는 원래 97에 들어가 있는 에어맥스 적혀 있고요. 한쪽에는 빛광자가 이렇게 한문으로 적혀 있는데 디자이너분의 성함 그리고 그 한자를 그대로 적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 네온 부분 처리를 한 거를 계속 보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되는 요소는 있어요. 일반적으로 아무래도 발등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실착을 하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많이 접히게 되잖아요. 주름이 가게 되면서 아마 이 부분이 깨지거나 찢어지거나 하는 결함이 발생이 될 텐데 그 부분이 과연 내구성으로서 얼마만큼의 지속력을 가져줄지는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뭐 디자인적인 부분만을 봤을 때는 100점 만점을 주고 싶고요. 레고 보면은 광선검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여기 한번 띄워봤는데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화면 전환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하트! 아무래도 저는 디자인적인 어떤 철학에 대해서 뭐 인터뷰를 참고를 하기는 했지만 좀 더 자세한 영상은 그 신광 씨의 어떤 인터뷰나 아니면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설명란에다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 인터뷰 한번 꼭 보시고 비하인드 스토리가 어디에 어떻게 숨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재밌게 이 신발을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강원도였죠. 좀 큰 산불이 났었는데 안 좋은 일을 겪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네, 큰 피해 없이 잘 이렇게 수습하셔가지고 다시 정상 생활로 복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멀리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도 당장 오늘 리뷰해드렸던 이 네온 서울이 꼭 당첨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고요. 이제 정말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부탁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